어, 자, 자유 게시판에서 여러가지 글을 좀 퍼왔는데 요거를 가지고 이제 어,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laughs> 한마디로 줄여서 얘기하자면 자유 게시판 날먹 컨텐츠입니다. 요즘 아수라에 대해서 어, 글이 올라왔는데 이거 좀, 자, 런처 버서커 걔네 둘 상향받았는데 오래 걸린 거 인정. 근데 사냥 못할 정도는 아니었잖아. 타클래스에 비해 각성기들이 처참했다는 것도 맞고 딜 비중도 낮았던 건 맞아. 그래도 사냥은 됐잖아. 아수라 일 시즌 때 일 티어였던 건 맞아. 대격변, 대격발 잘 받았으니까. 근데 이번 시즌 그리고 앞으로 나올 시즌들 패턴이 복잡해지면서 더 복잡해질 텐데 딜 상향을 외치는 게 아니잖아. 스킬 개편을 원하는 거지 라고 어떤 분께서 글을 남겨주셨는데, 근데 이게 저도 저번에 얘기했지만 스킬 개편 자체가 상향이에요. 스킬 개편 자체가 상향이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죠? 어, 딜 상향을 외치는 게 외쳐야 하는 게 맞아요. 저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때. 스킬 자체가 쓸모없는 스킬이 두 가지나 있잖아요. 작파랑 부동 그게 있기 때문에 그 이 마, 이부, 이 작성자분은 어, 딜 상향을 외치는 게 아니잖아 라고 쓰셨잖아요. 근데 이게 아니라 음, 스킬 개편을 원하는 거, 어, 저도 생각하고 있어요. 저도 아수라 부캐릭이 있는데 스킬 개편을 원하는 거는 딜 상향을 원하는 거랑 똑같아요. 어, 스킬 개편을 원하는 게 맞아요. 레이드는 패턴이 앞으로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을 거란 말이지. 삼 패 마고스 수라로 해본 사람, 아, 글 쓰는 사람들 꼽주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글 쓰는 사람들 꼽주는 컨텐츠 아닙니다. <laughs> 레이드 패턴이 앞으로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을 거란 말이지. 삼 패 마고스 수라로 해본 사람들은 알 거야. 다른 딜러들은 스킬 딜 비중이 커서 피하고 스킬 날리고 하면 어느 정도 딜량이 나오는데, 수라는 작파 부동도 레이드에서 쓸 수도 없는 스킬에다가 샬파 평딜 위주로 하고 보스한테 무조건 상시로 붙어서 평딜을 넣어야 딜이 나오는데 지속딜이 되냐 이 말이지. 패턴만 겁나 넣어놓고 평딜로 딜을 넣어라? 이건 아니지. 자, 이거는 <clears throat> 이거는 이 사람, 이 글을 쓴 사람은 좀 똑똑한 사람이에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말 있잖아요. 아수라는 지딜이에요, 지딜. 어, 궁으로, 궁으로 빡대를 넣는 그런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그게 안 통하는 거예요. 어, 그거는 다 알고 있죠. 어, 그게 안 통하니까 갑자기 아수라 상향글이 올라오니까 원래 있던 사람들은 또 짜증이 나죠. 원래 있던 사람들은 원래 아수라는 원래 아수라 황제 아니었냐, 이제 와서 그거 좀 마고스 힘들다고 상향해달라니 이건 아니지 않냐, 이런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이 지금 자유 게시판에서 벌어지고 있어요. 아수라는 그냥 배롱용이다. 말렙 확장은 초창기부터 부캐급으로 키우던 아수라를 넨마 쿠루쿠루 체제로 키우기 시작하면서 갖다 버리고 배록으로 강등시키길 정말 잘한 듯하다. 쿠루는 그동안 아무리 쓰레기네 뭐네 했어도 시너지 농어촌 전용이라도 가능했다. 이거는 이거는 좀 잘못된 말이에요. 아수라는 그냥 배롱용이 아니에요. 모든 캐릭은 그냥 배롱용이 아닙니다. 각자의 본 캐릭이 존재하니까 내 본 캐릭이 아수라일 수도 있는 거고 내 본 캐릭이 버서커일 수도 있는 거고. 이 말은 좀 아쉽죠. 어, 뭔가 이 메카가 똥케인 이, 이상 아수라가 먼저 될 수는 없다. 아수라는 컨트롤만 잘하면 딜이 잘 뽑힌다. 딜 메커니즘을 모르는 애들은 컨트롤 고자들이나 고자들이 하도 많아서 그렇지 메카는 컨트롤 자체도 수라에 비해서 어렵지 않아서 아무리 열심히 해봐야 제일 중요한 딜이 안 뽑혀. 메카가 버티고 있는 이상 아수라는 절대 상향이 없을 것이다. 근데 뭐 메카닉도 살, 솔직히 좀 음, 문제가 좀 있긴 하죠. 우리도 알고 있죠. 아수라보다 그 아래에 있는 애들 있죠. 마고스 초반에는 패턴을 몰라서 딜을 못 넣은 거지. 이제는 패턴 어느 정도 숙지하고 애들 딜 잘 잘 넣더만. 여기서 징징대는 애들은 각성기 어느 타이밍에 쓸 줄 모르는 깨말못이거나 속강 이백도 못 맞춘 유백일, 유비일 것 같은데 적당히 해라. 응? 공속 버프 최고 수혜자 월보 최, 최장기 일 티어 캐릭이 뭐 그렇게 바라는 게 많아. 솔직히 직변한 애들 과연 딜량이 구려서 직변을 했을까? 초창기에 꿀이랑 꿀은 다 빨고 시즌 말에 딜량이 웨폰이랑 버서커랑 비슷해지면서 그쪽으로 갈아탄 거지. 왜냐면 아수라는 평타 싸게라 플레이가 노잼이잖아. 성태형 그냥 수라 유저들 부동 설치기로만 바꿔주면 딱일 듯. 수라 유저분들은 부동을 설치기로만 바꿔주면 딱이다. 일 분 딜 상향해주지 말고 극딜 구조만 더 세게 만들어줘. 뭐야, 아수라를 까는 줄 알았는데 마지막에는 뭔가 아수라를 살짝 살리는 말을 했네요. 부동 설치기로 바꿔주면 딱일 듯. 스킬 구조 바꿔달라는 말은 로터스 때부터 있었다. 음... 수라가 현 메타에서 뒤처진 건 맞아. 딜 넣기도 힘들어진 것도 맞는데 얘들아 아직 바닥까지는 아니다. 틀딱 똥컨 구데기들 별의별 거 다 붙여서 인식 날아가기도 나라, 나락이 가도 너무 날아가버렸잖아. 나도 수라 유저로서 버프 받았으면 하고 버프 바, 받으면야 어우 너무 고맙지. 근데 이렇게까지 인식이 날아가길 바란 건 아니었어. 인식 하나로 죽고 사는 전공 게임에 인식까지 날아가면 레알 몇 자리 깔아야 한다 얘들아. 이분은 이제 아수라를 상향을 원하지만 이러다가는 우리 아수라 다 죽어 이런 느낌이죠. 어. 저번에는 그런 말도 있었잖아요. 부동 쓸 때 살짝 무적을 줘야 된다 뭐 그런 말도 있었지 않았어요? 생존기? 어, 생존기로 주던지 딜러로 해, 딜 기능으로 주던지 둘 중에 하나를 줘라 막 이러지 않았어요? 아수라 빡커내야 일 인분이 되니까 문제다. 인식 더블유 됐네. 어케 하냐 이거? 이 정도로 심한 거 보면 아수라 상향해달라는 애들이 잘못했다. 차라리 검제 뜬금 상향처럼 가만히 있었으면 성태가 아수라도 상향해줬을 것 같다. 괜히 몇몇 애들의 무지성 상향 선동질에 죄없는 아수라 쓰는 애들까지 싸잡아서 인생 거꾸로 가게 생겼네. 반발 개심해서 성태가 절대 상향 안 시켜줄 듯하다. 포기하고 버서커 직변이나 해라. 자, 다음. 일 년 내내 헤쳐먹었으면 좀 가만히 있어라. 워리어 출시 전에 그 자리에 아수라였으니까 성능만 보고 무지성으로 아수라 골라놓고 징징댄다. 정작 징징대야 할 거는 소울이랑 크루세이더다. 어, 자, 크루세이더는 이제 상향되고 땡땡 하는 거 보니까 성능 문제 없던만 왜 다들 날림? 무큐기는 스피드도 안 좋음. 니네 손을 탓, 탓해라. 암흑기 제일 길었던 런처 암제 유저들도 이 정도로 징징대진 않았는데 니들이 징징대는 건 양심 없지 않냐. 이것도 조금 아쉬웠어요. 이게 뭐냐면은 어, 물론 잘하는 아수라 분들은 딜이 잘 나와요. 근데 잘하는 아수라랑 잘하는 다른 캐릭이랑 비교를 했을 때 아수라가 뒤처진다고 하더라고요. 뭐 저는 어 그런 딜 계산은 안 해봤는데 어 조금만 이 그리고 일 년 내내 헤쳐먹었, 헤쳐먹었어도 만약에 내가 뭐 넨마로 일 년 내내 헤쳐먹었어요. 지금 넨마로 한 번도 떡, 떡락한 적 없잖아요. 지금 일 년 내내 헤쳐먹었는데 갑자기 넨마가 하향 먹었어. 그러면은 불만을 표할 수는 있습니다. 아, 넨마 너무 이거 심하게 칼질한 거 아니야? 이런 느낌으로. 근데 지금 아수라는 칼질 당하진 않았어요. 그냥 다른 딜러들에 비해서 현전이 지금 떨어지고 있다, 뭐 그런 느낌이라는 거죠. 아수라는 안 좋았으면은 안 키웠다. 아, 아수라는 안 좋았으면 안 키웠다. 음, 어... 그 자리에 버붕이 스커가 고통받았던 거를 몰랐냐. 말랑문어 나왔을 당시 스커는 무기 이십 강을 찍는 거부터 시작했다. 버서커는 이십, 이십에 속강 종결이어도 궁이 천만밖에 안 나왔다. 안 나오는 쓰레기여서 걔네들 버프 먹을 때까지 좀 걸렸다. 적어도 그만큼 걸리겠지. 일 티어 좀 많이 해먹었는데 아래 내려가도 되지 않음? 버서커 자리에 아수라가 들어있는 거지. 매 시즌마다 티어가 바뀌어야지 영원 일 순위가 될 수 있냐. 워리어, 워리어는 너프해도 될 것 같지. 한 십 퍼센트 정도 떨어뜨려도 될 것 같다. 재미랑 딜이랑 등가 교환을 해도 그래도 여전히 상위권일 것 같다. 자, 우리는 얼마나 불쌍한 존재들인지 아냐. 마고스는 아쉬울 뿐이지 패턴 이해도에 따라서 천차만별이니 대충 짚고 이해하고, 첫 하즈마 출시 때부터 문제가 있었지. 일 페 이 페 각성 사용 불가, 풀슈와 움직이는 몹의 각성 차륜 적용 적중 불가능, 그냥 폭파 데미지만 넣, 넣자라는 식으로 때려 싸웠고, 무큐기 두 개 없는 건 사실 맞다. 해봤으면 이거 반박할 수가 없다. 하즈마에서 이 페이지 가장 가까이에 있는 유저에게 어그로가 끌리는 거 다들 알지? 평타질 하면 하니 인파 스커는 스커와 리치는 똑같아. 근데 버티면서 넣을 스킬이 없어. 이 페에서 어그로 끌고 한 개 찍어놓은 작파로 주먹 내는 타이밍 보고 버텨. 이거 뭔데? 그냥 스커의 일 초 슈아 스킬이야. 딜조차 없어. 그것도 타이밍 놓치면 벽까지 날아가. 작파로 한 대 버티면은 평타 삼 타 타이밍이 나와. 다음은 묵상파야. 차지 상태로 있다 보면 먼저 한 대 맞는 거 눈으로 보고 칼질을 해. 그럼 또 평타 삼 타 타이밍이 나와. 이젠 버틸 게 없어. 멀리 튀어서 삼 타 맞지도 않은 폭염 날려 운 좋게 맞으면 두 대 맞아. 정할 게 없으면 맞으면서 부동 뭘 돌리기 들어가는 거야. 부동 폭파 데미지 좋아. 그래서 그냥 이건 맞으면서 써. 그것도 오즈마 하즈마 이야기야. 물약 질질 빨면서 구슬 돌린다고. 마고스는 안 되잖아. 스킬 자체가 두 개가 없, 없다고. 현 시점 종점 던전에서는 현 모든 캐릭 중에 무큐기 버려지는 캐릭이 있어? 이건 약하다고 투덜거리는 문제가 아니라 있어야 할 게 없는 게 문제인 거야. 문제가 있는 캐릭이라는 거지. 해본 사람들은 다 알 거 아니야, 안 그래? 또 이거 수라 왔다고 안 읽고 보는 사람들은 한 소리 던진다.
수라만 그런 줄 아냐? 뭐 검마, 검마가 구, 구리네 뭐네 그런 소리 이 글이 맞지 않는 거야. 네 본캐가 검마인데 구리다면 너도 문제점에 대해서 제의를 해. 왜 수라에 걸고 넘어지냐는 거지. 수라는 수라에 대해 건의하면 되고 검마는 검마에 대해 건의하면 되는 거야. 직장 생활들 안 해? 왜 동료를 까면서 내가 올라가려고 하는 거야? 같이 본인의 캐릭터의 문제점에 대해 제기하고 같이 올라가자. 검마 레인저 안 해봐서 나 몰라. 그래서 안 까. 아니 못 가. 안 해봤으니까 수라 왜 까는 거야? 해봤어? 그럼 거짓말이거나 그냥 보기 싫은 거야. 수라 제대로 육성하는 사람이라면 스킬 개선 문제에 반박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해. 같이 즐기자 우리 모두. <laughs> 사람들이 이제 상향글 올리면 다 거기 이제 달려, 달려들어서 뭐라 하니까 저렇게 좀 길게 쓰신 것 같아요. 아, 아수라분들 스킬 자체의 딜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일 분 대형 몹과 건물형 몹에 살파랑 자결 파동진인 딜이 아예 안 들어가는 건 패치 좀 해줬으면 좋겠다. 전캐릭 스킬들 중 channeling이 가장 긴 부동 명왕진도 보스몹 홀딩도 안 되니 그냥 무쓸모에다 딜도 드라마틱하지 않은 듯 하네요. 결론은 살파, 자결 파동진, 부동 명왕진 이거는 패치를 해야 한다 라고 어, 아수라에 대해서 글이 많이 올라왔는데 어... 제 생각에, 제 생각도 근데 솔직히 좀 상향파에 속하긴 해요. 일 년을 해왔든 이 년을 해왔든 어, 어쨌든 캐릭터가 지금 가장 하위권으로 내려간 거긴 하고 딜러잖아요. 어, 제 생각에는 어, 상향은 상향, 상향인데 저도 저 뭐야 딜 상향이 아니라 어, 스킬 개선입니다. 그리고 스킬 개선이라고 해서 상향이 아닌 건 아니에요. 스킬 개선을 해달라고 한 거면은 상향을 해달라고 한 거랑 똑같습니다. 어. 작파랑 그 뭐야 아까 뭐죠, 부동? 어, 작파랑 부동인가요? 요거 두 개가 쓰잘데기 없다는 거잖아요. 어, 제 생각도 근데 이거랑 비슷해요. 뭐 다른 딜이 딜을 막 엄청 바라는 것도 아니고 무큐기를 좀 쓸 수 있게 어, 아니면은 쓸만하게 어, 바꿔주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죠. 어, 요거는 그냥 제 생각입니다. 이거는 그냥 제 생각이고 저는 솔직히 상향 되든 안 되든 상관없어요. 전 아수라 지금 만족하고 쓰고 있긴 해요.